드릴게요. 5, 4, 3,
버프 올려요.
에픽
에픽.
2, 1.
쓰시고.
들어가시면 돼요.
너가 방장이에요.
아, 내가 방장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네.
<laughs>
재밌네요. <laughs>
딱대.
딱, 네.
오라.
바로 걸어.
오라.
윈드 걸어.
오케이. 걸었습니다. 아, 김웅진 또 지금 날라갔다.
오라. 딜 중지 살짝. 네.
아니야, 조금만 더. 이제 그만 치면 될 것 같아.
오른쪽 웨폰.
그만, 그만.
해도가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아닌가? 해도 한번 가운데.
잠깐만. 가운데?
오케이.
래퍼.
웨폰.
썼어.
오케이, 해도 받았고.
오라 왼쪽. 이거 살짝 가운데로 데려오는 게 좋을 듯. 예, 저의 생각입니다.
일하지 마요.
샤프 다시 드릴게요. 오라요. 오라.
여기 9초. 자기 터트리세요.
터졌어요, 파괴.
오케이. 오라, 왼쪽, 오른쪽.
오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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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나 bind다. 나 한번 죽을 듯. 죽어요.
아니야, 안 두고.
오라, 왼쪽.
한 번 더 풀까?
좀 때려도 돼요.
맞아.
이거 풀어야 되겠다.
아, 몸박 들어간다, 이거. 해도 안 박았는데?
풀린 듯? 나 쇼다 박았는데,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다시 한번.
아우, 몸박, 한 번만.
넣었어요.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라 왼쪽.
오라, 왼쪽. 이거 좀 때려, 이제. 준비.
나로 35초.
오케이.
오케이.
날 따라오네. 오라 왼쪽, 날아요. 좀 멀어요. 이거. 계속 날아올 수도 있어요.
Bind 걸까요, 제?
어, 지금 걸어.
가능, 가능.
고고고고고고.
네, 봅니다.
오케이, 넘어가요.
걸었습니다.
너 분원 쓸 수 있어?
네, 쓸 수 있지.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요.
초기화시키면 되니까.
넘어가서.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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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가운데, 에픽. 버프 올려요. 왼쪽 오면은 캄토 bind. 분원 써도 돼.
오케이.
네.
분은 쓸게요, 그러면.
콜 할게요.
2페는, 2페, 뭐야.
Bind call 할게.
오케이, 오케이.
수구리.
일단 수고려. 좋았다.
왠지.
갈게요.
그게, 잠깐만.
걸었어요. 걸었어, 걸었어.
bind 끝.
그랬고, 레이저.
레이저.
오, 들어왔다.
그랬고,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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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봐요.
피 많이 깠노?
이름 바꿀 사람 바꿔.
웨폰 끼시고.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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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bind 걸려놓을게요. 이거 들어가기 전에.
오케이, 오케이.
너 죽었어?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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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그 아이온.
조심.
해도 한번 가능할까요?
어디 가운데요?
네.
잠깐만요. 썼어요.
감사합니다. Bind 걸어요.
조심. 이제 좀 있으면 와. 얼마 안 남았어요.
숙여, 숙여. 이거 레이저 캔슬 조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숙여.
레이저.
레이저. 나이스. 캔슬 안 당한다, 이제. 때려도 돼.
아이온.
와이언. 에피 가운데.
에픽 썼어요.
Bind. Bind.
걸었어요.
바로, 바로, 바로.
오케이.
쏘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조심. 저 요정의 눈물 먹을 사람 먹어요.
하나.
아, 오늘 기둥 왜 이렇게, 왜 이래?
둘, 이제 숙여요.
bind 걸리면 얘기해줘야 돼. 링 갈아 낄 사람 갈아 끼고 안전하게.
오케이, 다시 리레 끼실 분들 끼시고. 하나,
하나, 둘, 숙여요.
한 번, 두 번, 자, 세 번 숨기고.
셋,
우와, 씨. 어떻게 산 거야?
한 번, 두 번, 세 번, 1, 고등 넣어야 되겠다.
숙여요.
불벽,
하나,
하나, 둘,
둘,
둘.
세 번,
숙여요.
셋.
자전게이지 많은데 이번에 파회하자. 자살풀 해야 되나? 아닌가?
뭐야, 이래연이 다 너무 많이 나왔는데?
아, 네, bind는 아직 안 걸렸어요.
조심해. 오케이. 이거 bind 걸리면 안 된다. 우리 자연기지 회복해야 돼.
오케이.
이렇게 자살풀가 아니면은 파해가?
아, bind 내가 걸렸다. 씨, 피하려다가. 나 링카 지금 들어왔어.
한 번, 두 번, 자, 세 번,
자살풀 파해 뭐.
자살할 사람 지금 해요.
자살풀.
모여서 해.
아, 파회 해줄 거지?
자살풀 아니야?
아닌가?
사회,
오케이.
안 하면 나 그냥 지금 죽고.
죽어, 죽어, 죽어.
예, 죽어야겠다, 나.
어차피 그 두 번째 서양 때 끝나거든?
번, 자, 세 번.
프리드 올려라.
올리고 있습니다, 계속.
죽을 사람 지금 죽어야 돼요.
되는데.
가빈이 죽어야 돼.
이거 3타를 못하는 것 같은데, 이것도.
걔나 죽었다. 나이스.
됐어.
죽을게요, 죽을게요.
오케이.
안 죽었다, 씨.
왔어.
이거 bind. 내가 할게. 준비.
오케이.
살렸고, 오른쪽 갔다.
걸었어. 걸었어.
왼쪽.
와, 이제 80% 터진다. 이제 진짜 잘 들어간다.
또 한번 드릴게요.
초다.
쳤어요.
오케이.
이번에 파괴해야 됩니다.
오케이. 이거 파괴해야 돼요.
이번에 파회. 오케이. 그리고,
이제 준비하죠.
가운데 대비, 가운데 대비.
15초부터 가운데 대기.
딜 중지. 파괴해야 돼요.
오케이.
아, 가운데 없다, 씨. 오른쪽, 오른쪽, 살짝 오른쪽.
오른쪽. 이겨.
엎드려.
나이스.
38초.
나 링카 39초.
그러면 대동님 풀 거예요, 계속?
아니, 19초 남았다고. 럴커.
오케이.
조심. 이동하자.
왼쪽 안전한데, 나올 것 같아요.
갈 수 있어요. 이제 나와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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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내가 풀게.
23, 뭐야, 늦게 나온다.
내가 풀 거야.
왔어요?
22에 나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럴커 왼쪽.
나 이제 못 풀어.
오케이. 저 풀게 다음 거 나온 거.
링카 끝. 이거 오른쪽 앉아.
오른쪽 안전.
7초에 나오거든요.
오케이, 확인.
7초, 7초. 켜고.
이제 나와요.
너 해도 있어?
프리도 없어 풀면 되지.
너 프리도 없어?
다음에 52,
네. 클리를 못했다.
럴커 오른쪽.
이거,
다음에 저거 풀게요. 몇 초죠?
52초.
22초 확인.
52초. 나와요, 지금.
했습니다. 풀었습니다.
네.
와.
다음에 30.
왼쪽 안전.
격사 만전.
37.
37초 오케이 확인.
나와요.
자켓, 나 그것 좀 해줘.
뭐 빨리 나왔어.
좀 이따.
오케이.
풀었습니다.
나 오른쪽에 있어.
다음.
23. 23, 23.
24 확인. 오케이.
왼쪽 안전.
아까
뭐야, 빨리 나오네, 계속. 다음에 9초.
풀었습니다.
9초, 9초.
초 확인.
왼쪽 안전. 나왔고.
아, bind. 죽겠다.
그래?
풀었습니다.
라고 보고 55초.
55초. 오른쪽 안전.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으로.
오른쪽 안전.
50 몇 초죠?
나와요, 이제. 곧.
55초.
오케이.
노루 올 때 어느 정도 왔다 싶으면은 그냥 좀 살짝 와가지고 어그로,
40.
풀었습니다.
뭐야, 뿔 빼도 돼.
이거 파괴야? 아, 아이온이네, 아이온.
네, 왼쪽 안전.
아이언.
이거 아이온.
이거 한 번 더 넣을 듯.
오케이.
40초 볼 것 같아요, 40초.
응, 마지막 한 번.
20초 오케이.
나왔어요. 아이온 대기.
한.
나왔다.
오케이, 나 아이온 안 써도 되죠? 그때 몇 초? 아니, 감토.
극대 15초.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 가자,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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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조심, 레이저.
이거,
또 다 박혔나?
쇼다랑 바뀌었어.
이렇게 올려.
덜려놨어요.
가자.
왼쪽 봐요, 왼쪽 봐. 주문지 깔아. Bind
Bind, bind.
바인더 걸었어.
걸어, bind 걸어.
풀겠어요.
자, 필요하게 푸는 좋아.
필요한 사람 있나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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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뒤로.
아, 그거 bind 걸렸어.
괜찮, 괜찮. Bind 끝. 레이저.
이거 석양에서 끝나?
해도 필요한 사람 있어요?
네, 끝내야 돼요. 저희한테.
해도 지금 써?
네, 한번 갈게요.
야, 몸박. 아닌가?
아니, 저거. 터지는 거.
알 터진 거.
찌르는 거랑 터지는 거.
레이저.
조심.
이거 3개 나온다.
오케이, 오케이.
조심.
세 개인가?
오, 뭐야. 오, 세구나. 나 처음 본다, 이거.
세 개네.
이거 파워해야 돼요.
오케이, 파웨.
확인.
어, 뭐야.
아직 멀었어요. 근데 좀 더 때려줘.
오케이.
게이지 많으니까 데카만 관리해.
못 받아가나.
오케이.
몇 분 극딜 칠 거죠?
3분, 3분, 3분.
1분?
네, 3분, 3분.
헤드링 바꾸지 마.
조심.
네, 평대 계속 넣으시고, 약간 좀 멍청미가 있네.
조심.
문제 따라놔야 되겠다.
레이저 조심.
오케이.
쏠 것 같아요.
bind 걸릴게, 나.
안 보여.
오케이, 지나갔고.
다음에 쏘겠다. 왜 이래, 얘? 레이저.
레이저.
바보 된 것 같은데, 이거?
나 bind.
조심.
준비.
파회 준비.
오케이, 파워 준비. 가운데, 가운데 대비.
나쁘지 않다.
대기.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이제 온다, 이제 온다.
오케이, 아무도 안 맞았어.
준비.
가운데 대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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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쏘다.
나이스.
네, 쇼다 붙였어요.
쇼다.
극딜.
하나.
하나,
캄토 극딜 안 맞춰도 되거든? 이거 3분 극딜로 할 거야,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내 거에 맞출게. 40초.
저도 40초.
너는,
오케이, 나 프리드 지금 4stack이거든요?
이거 충분히 될 듯? 오케이.
맞춰가지고 썼어요, 저.
야,
하나, 둘,
둘,
껴요.
셋.
아이온 쓸 사람 쓰세요.
응.
나 파기 30초.
5stack.
네, 내가 아이언 써야겠다.
에피 올렸어.
씨.
하나,
나 버프 올렸어. 스택 세우는 중.
오케이.
둘, 세 번째.
오케이. 셋.
나도 스프를 썼어.
오케이.
오케이.
스프도 썼다.
갈피님, 오면은, 가운데 오면은, 가운데 오면은,
조심. 이래님 조심.
오케이. 오면 쓸게요.
왔어요.
오면은,
천천히.
저 무적.
네, 천천히. 지금!
걸었어요.
오케이. 야, 박아.
이거, 오케이, 그냥 딜.
포기했어요.
끝나, 끝나. 어차피 끝나. 어차피 끝나. 이 소리 살아, 그냥.
최대한 안전.
저 무적 상태.
오케이.
끝났어요.
오케이.
하나,
끝.
아!
오,
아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연습을
다행.
야, 분명히
버스 어땠어?
bind 한 번도 안 걸렸다.
깔꼼.
이게 버스지.
조용히, 존나 조용히 있네.
이거 때리지 마. 아무도 때리지 마.
네.
응.
아씨. 감사합니다. 이게 어디야?
나오나? 어? 10번 업적이다.
12는 태닝입니다.
아, 10번.
아.
와,
10번 업적.
야, 일로 왼쪽부터, 왼쪽부터.
이렇게 거진.